실수로 촬영을 꺼버렸어요. 어떡하지? 네, 결국에는 전화 인터뷰로 재촬영하기로 했습니다. 그 전에 제가 폰 케이스를 새로 샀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짜라라라라. 짜잔!
네, 전화 받았습니다. 이동준입니다.
네, 동준 프로님 안녕하세요. 그 성함하고 소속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초지사 한국총괄포스트의 이동준 프로입니다.
아, 일단 보내주신 영상 정말 너무 잘 봤어요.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굉장히 전문적이더라고요. 그 실제로 상업적인 용도로 쓰인 영상이었죠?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실제로 광고 영상 납품을 한 영상이고요.
예.
제가 팀을 이뤄서 친구들과 함께 영상 촬영부터 기획, 뭐 편집까지 다 한 팀을 이뤄서 만들어낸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받았어요? 그러면 앞으로 SNS 홍보단 활동하면서 좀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여기 와서 다른 팀원들과 함께 뭐 오교중 프로님 그리고 류성애 단장님 포함해서 모든 팀원들과 함께 제가 기획을 담당을 할 것 같고요. 우리 이트너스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영상 컨텐츠를 아주 크리에이티브하게 제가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어우, 포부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초지사 리셉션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지영입니다.
그 영상 되게 잘 봤습니다. 그 일상을 쭉 브이로그로 만들어주셨는데 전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 뭔가 되게 아기자기한 일상 같은데 그 중간중간에 그 병맛스러움이 숨어있더라고요. 그 SNS 홍보단 활동 하시게 되면 좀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싶으세요?
제가 유튜브를 볼 때 약간 재미있는 영상을 위주로 많이 봐요. 약간 아까 말씀하셨듯이 약간 병맛?
네.
약간 그래서 약간 유튜브의 재미라 함은 자막 같은 거에 있어서 약간 센스 있는 자막, 그런 센스를 하는데 제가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잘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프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원 1지사 1파트 정보보호 김문정 프로입니다.
네, 문정 프로님, 그 영상이 정말 잘 봤어요. 공주 여행 다녀오신 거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주셨는데요. 카메라 구도를 진짜 잘 잡으시더라고요.
구도심 골목에 이야기가 있는 찻집 루치아의 뜰입니다. 오랜 시간 이 골목의 터줏대감으로 지내온 듯한 곳입니다. 한옥카페 특유의 분위기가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이번에 편집을 처음 해봐서 네.
처음 해보셨다고요? SNS 홍보단에서 좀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계신가요?
저는 20년 3기 인턴으로 들어왔는데 인턴 면접 준비를 하면서 이트너스 유튜브를 처음 접했어요.
네. 오.
그때 회사에서 어떤 직무를 하고 어떤 일을 하는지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었거든요. 저처럼 어떤 영상을 계기로 이 회사에 가고 싶다고 느끼거나 아니면 내가 하려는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게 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제작해보고 싶어요.
아, 네, 멋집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서초지사에서 자산비품 하고 있는 황순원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계신 클라이언트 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을 해주셨어요.
기존에 그 서랍장 설정 매뉴얼이 종이로 있었는데 그걸 보고도 임직원들이 못 따라하는데 동영상으로 만들어 보면 좀 따라하기 좀 수월하겠다 해서 촬영을 하고 유튜브에 올려서 링크를 보내드렸더니 임직원들이 뭐 잘 따라하시고 이게 더 편한 것 같다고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다른 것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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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아, 그럼 실제로 업무상에서 그 영상이 활용이 되고 있는 거네요?
네.
오, 앞으로 SNS 홍보단에서의 컨텐츠를 만든다면 좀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임직원 저희 이트너스 직원분들이 출퇴근길에 이렇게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짧은 영상들 만들고 싶어요.
약간 스낵 영상처럼?
네.
알겠습니다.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분 한번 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영 프로고요. 수원 1지사 3파트 웹VOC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영상 너무 잘 봤어요.
아,
고양이를 케어해 주신 영상이었는데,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고양이를 그렇게 따뜻하게 케어해주는 사람 치고 나쁜 사람은 한 명밖에 못 봤어요.
한 명이요?
네.
어떤 사람?
저요. <laughs> 앞으로 홍보단 활동하시면서 어떤 컨텐츠 만들고 싶으세요?
저는 굉장히 많아요, 사실.
오. 여기서 끊겠습니다. 굉장히 많다. 네, 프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S사업부 이속지원센터 구지연 프로입니다.
네, 프로님은 이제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활동 2년째 하고 계신데요.
네.
이제 올해에는 좀 어떤 컨텐츠들 보여주실 예정이신가요? 네, 다음 분 불러주세요.
배워치 마세요.
컨텐츠? 네, 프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영지원사업부 딜러사업팀 박도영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프로님, 작년에도 직무직설 컨텐츠를 비롯해서 다양한 컨텐츠들 많이 보여주셨는데요. 또 이번 한 해 동안에는 어떤 컨텐츠로 SNS 홍보단에서 활동하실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 유퀴즈 온 더 블록 그 프로그램 이트너스 버전을 만들어보고 싶어요.
네. 오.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면 또 그런 컨텐츠에 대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SNS 홍보단 3기 여러분들 12분의 인터뷰를 모두 들어봤는데요. 2022년도 2월까지 이어질 SNS 홍보단 3기 여러분들의 활약을 모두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